형통은 모든 사람의 바람입니다. 하는 일이 잘되고 악재가 비껴가며 평안함이 있는 삶이야말로 누구나 꿈꾸는 세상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풍요와 편리함이 따라주고 불가능한 일이 현실이 되며 소원하는 바가 이루어진다면 그야말로 지상낙원이 따로 없습니다. 높고 거친 인생의 산을 넘어 야곱이 마주했던 세상 이집트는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 장소이자 노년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안식처였습니다. 하지만 야곱 그가 바라본 곳은 달랐습니다. 아무리 고센 땅이 아름답고 라암셋의 풍족함이 고난의 세월을 잊게 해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미래를 설계했으니 그의 모든 것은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향했습니다. 야곱과 같은 믿음의 선진이 있기 때문에 풍요와 편리함이 있는 세상에서도 주의 자녀는 아버지가 열어줄 미래를 봅니다. 현실이 좋다 하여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 세상에서 외국인이나 나그네로 여깁니다. 그리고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세상과 구별되며 천국 백성으로 살며 예수님을 통해 예비하신 영원한 본향, 곧 아버지 집을 열망하며 오늘이라는 하루를 삽니다.